예, 울퉁불퉁 유퉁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날씨가 좀 꾸리꾸리 꾸물꾸물합니다. 아, 지금 저는 해안도로를 통해 가지고 사계
꿈도 주고
오백 미터 가서 우회전하면은 해안도로가 나옵니다.
멀어져 갔네.
예.
네 먼 먼 곳에 영원히 먼 곳에 네가 아니면 못 산다
논스톱 제주 드라이버 유퉁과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한다고.
약 오백 미터 앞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
영원히 먼 곳에
아, 이제 잠시 후면은 아, 애월로 가는, 여기는 하귀입니다. 제주, 제주시 바로 옆에 있는 하귀, 하귀에서 애월로 가는 해안도로. 그리고 지금 님은 먼 곳에 아, 유퉁이가 부르는 음악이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필리핀에서 저가 항공 팔라우로 날아갑니다. 거기서 또 여덟 시간을 기다렸다가 에어아시아나를 타고 또 저가 항공을 타고 한 시간 푸에르토 프린세사
자, 오른쪽으로 우회전, 우회전. 예. 예, 야자수 나무가 보이고 있습니다.
맑고 푸른 바다의 물결은 일곱 가지의 색깔들이 나를 유혹하는 바로 그 팔라완 자연의 천국, 그곳이 바로 내 인생의 또 다른 종착역입니다. 마음 주고 눈물 주고
꿈도 주고. <clears throat> 아유, 목이 영 아니네요.
멀어져 갔네. 예. 님은 먼 곳에
예, 바다가 나옵니다, 여러분.
영원히 먼 곳에
예, 예.
네가 아니면 못 산다 못 산다 할 것을 사랑한다고.
음, 좌회전이요.
영원히 먼 곳에 망설이다가 가버린 사람.
영원한 곳에
아, 야자수 나무들이 제주도의 아주 독특한 아, 풍경을 자아내고 있습니다.
영원히 먼 곳에 네가 아니면 못 산다 못 산다 할 것을 사랑한다고. 영원히 먼 곳에
바다 나오면 조금 천천히 갑시다. 예, 빨리 좀, 예, 갑시다.
가버린 사람.
좋습니다. 바다 좋습니다. 예. 천천히 갑시다. 용기라, 좀 천천히 가자, 그래. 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 갑자기 와 이리 허리는 오케이. 예, 유퉁의 아, 엉터리 콘서트와 함께하는 제주 해안도로 일주 되겠습니다. 아우, 좋습니다. 이런 거 이제 또 나무 조금 천천히 가주시고. 예. 우리 만남은 우연히. 예, 비행접시가 한 대 내려앉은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그것은
그것은
우리의 바램
우리의 이었어.
있기에
아, 좋습니다.
너무한
예, 좋습니다.
나의
조각 동상이 있고,
운명이었기에
아, 오늘의 가이드는 용길입니다.
바랄 수는
우리 박용길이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없지만 영원을 태우리
돌아보지 마라, 후회하지
하지 마라.
마라.
아, 바보 같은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너를 너를 사랑해.
지금 밖에는 바람이 너무나 세게 불고 있습니다.
지나간 건 바람이다.
오늘도 아, 제주도
지나간 바람 잡을 수 없지.
요 제주시에서는 박영길 아우님이 지금 저를 많이 도와주고 있습니다. 하얀 바다가 보입니다. 파도에 부서지는 저 하얀 바다.
돌아
하얀 바다 하니까 우리 하얀 바다님이 생각이 나네. 아, 멋있습니다, 여러분.
후회하지
어, 하얀 바다. 하얀 바다님 안녕.
아,
언제 제주 한번 놀러오세요.
눈물 보이지
마라.
사랑해 사랑해
어우, 전망 죽입니다.
너를
아, 좋습니다.
사랑해
예, 애월, 애월 바다를 보고 계십니다.
사랑해 사랑해
애월 바다를 보고 계십니다.
너를
우!
너를 사랑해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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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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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인다, 저. 아,
사랑해
엄마야,
사랑해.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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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한번 보이소, 이거 한번 보이소, 엄마야, 엄마야, 이야. 이거를 우리 유퉁TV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실시간 지금 같이 보고 있습니다.
Ladies and gentlemen, thank you very much. My name is Yu Tung. I'm Korean movie actor and singer and artist.
어, 파도가, 오,
My resort, Santa Lourdes. My resort name, Yutung Art Resort.
아, 하늘과 바다, 그리고 파도,
Come on, everybody. Come on, come on. My English name, Mister Good Morning.
예, 행위의 집도 있고요.
Every day, good morning.
아우, 좋습니다.
Good morning, good morning. Good evening, good morning.
너무 좋습니다.
Good night, good morning. My name is Good Morning. And my brother restaurant name, Shabu Shabu. My brother company name, Palawan Swing.
아, 좋습니다.
My brother Ojuniang Construction. Oh yeah.
예.
Hello, my friend Jan, Chris, and Shas, and my angel Dara, and Princess, and Sanjo, Oh yeah, yeah. This time my concert. Yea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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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비와 당신의 이야기.
아이가 눈이 어기 바라듯이 비는 너를 그리워하네. 비의 낭만보다는 비의 따스함
Oh my God. Oh my God.
그날의 애절한
Oh my God. 아, 여러분들이 지금 제주도 최고의 해안도로, 어, 애월 가는 해안도로를 유퉁과 함께, 유퉁의 음악과 함께,
기억해.
함께 together.